여러분과 함께 길 위에서 함께 정진하는 시간, 그대길 선방의 문 열어드리겠습니다. 자복을 펴고 같이 정진합니다. 세상의 아름다운 스승님들, 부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행간에 깃든 참 뜻을 극히 명상합니다. 붓다꽃씨 피는 하루. 머리 정수리로부터 꼬리뼈로 발바닥으로 이어지는 온 몸 전체를 살펴봅니다. 온 몸으로 경험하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가슴이 환히 열리고 세포들이 깨어납니다. 내쉬고 다시 들이쉬고 온 몸에 깃든 긴장과 통증, 슬픔과 괴로움의 감정들을 내쉬어줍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숨이 오고 가는 동안 몸과 마음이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며 자유로워짐을 압니다. 이제 명상벨 소리가 들려오면 스승님의 성품과 우리 자신의 성품이 지금 여기에서 만나 꽃으로 피어납니다.
여름이 되니 창문을 열어놓고 지내는 날이 잦아집니다. 에어컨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지라 맞바람 통하게끔 유리문을 열고 망창문만 닫아둡니다. 창문 틈을 철저히 살펴서 문을 닫아둡니다. 그런데 가끔 잘 살피지 못하고 잠이 들라치면 모기 도반님들이 납시어서 밤새도록 제 곁을 떠나지도 않고 지켜주십니다. 퀭해진 눈으로 다음날 새벽 창문 틈을 한껏 노려보다가 문득, 아니 근데 내가 지금 누구를 탓하고 있는 거래? 내가 틈새를 벌어뜨려 놓은 거잖아. 누가 그리 문을 닫으랬나? 그 모기님이 복도 많네. 수행자랑 밤새도록 인연을 지었으니 밤새 보시바라밀을 많이도 행했구나. 여기까지 이르자 머릿속이 맑아지고 모든 건 명료해집니다. 아직 들어오지 않은 장애들은 꿈도 못 꾸게끔 못 들어오게 철저히 틈을 막고, 이미 들어온 장애들은 걸림돌이라고 투정만 부리고 앉아있을 시간에 한 걸음 더 앞으로 걸어나갈 수행길을 더욱 성숙시켜줄 디딤돌로 삼아야겠구나 라고. 모든 선택은 다름 아닌 내가 하였습니다. 탓할 대상을 만들어두고 그 뒤에 숨고만 싶어하는 우리 에고의 자기중심적인 분별과 이젠 마주 앉을 시간입니다. 오늘 간경 명상은 담마빠다 법구경에서 들려주신 부처님의 마음길과 함께 걷습니다. 수행하는 마음.
수행하지 않는 마음에는 욕망이 스며든다. 잘 이은 지붕에는 비가 새지 않듯이 수행이 잘 된 마음에는 욕망이 스며들지 않는다.